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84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옵시고 그 들은 말씀을 우리의 마음밭에 잘 새겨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저희의 모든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간절히 또 진실되게 고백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에스더 3장 7절에서부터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더 3장 7절에서부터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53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한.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하만은 유다 민족을 완전히 없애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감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로 하만은 유다 사람 전체를 없애버리겠다라는 엄청난 음모를 계획했습니다. 한 사람에 대한 분노가 민족 전체를 향한 증오로 바뀐 것입니다. 하만은 자기 계획을 추진하기 위해서 점을 치듯 제비를 뽑아 그 날짜를 정했습니다. 이때 하만은 그 계획을 승인받기 위해서 왕에게 유다 사람에 대해 아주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여기서 말하는 하만이 말하는 한 민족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그가 없애려고 하는 유다 사람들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그 나라에서 종으로도 살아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만이 말하는 왕의 명령이 아닌 다른 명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만은 이것을 트집으로 잡아서 왕에게 그 유다 민족을 멸살할 계획을 승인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말하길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이렇게 말합니다.
왕은 승인하였고 하만의 말만 듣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이는 하만의 계획이 제국 전체에 공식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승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만은 유다 사람을 다 죽이고 그 재산도 다 빼앗으려고 한 명령이 각 지방의 서기관들이 모여서 공문으로 다 전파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왕의 태도입니다. 백성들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는데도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술을 마십니다. 이 장면은 굉장히 충격적인 것으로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책임 없는 권력은 결국 사람들을 고통 속에 몰아넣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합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만은 점을 쳐서 유다 사람을 죽일 날을 정했지만 하나님은 그 날을 유다 백성을 구원하는 날로 바꿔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악한 뜻보다 훨씬 더 크고 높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때때로 하만의 같은 사람의 말에 더 힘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모르드개와 같은 하나님을 따르는 그 백성들의 삶이 오히려 더 무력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사람의 계획마저도 사용하셔서 그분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그 당시의 유다 사람들에게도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위로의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당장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의 섭리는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이 아무리 강한 것처럼 보이고 그것이 최종 권세를 가진 것은 아닙니다. 하만이 왕의 인장을 받았다고 해서 그 뜻이 이루어진 것도 아니었고 제비를 뽑았다고 해서 그 날이 유다 사람에게 심판의 날이 됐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계획을 했었던 악의 무리에게 심판의 날이 됐었고 하나님 백성에게는 그 날이 구원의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을 홀로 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일은 단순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 앞에 머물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그 상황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해야 하는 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말없이 믿음을 지키는 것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귀한 순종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찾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일을 이루십니다. 오늘 하루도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룬다는 사실을 신뢰하면서 믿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일하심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능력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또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신유진 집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영의 귀가 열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영의 눈이 열려 주님을 볼 수 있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신유진 집사님 가정에 깨닫는 지혜를 주시도록, 이어서 박태영 성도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박진세, 정경진, 박치우 가정, 박진아, 광유진 예비가정 안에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이 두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개인의 기도 제목과 나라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